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영혼에서 피어나는 가장 아름다운 꽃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삶 속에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 흥천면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흥천면은 남한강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곳으로서 벚꽃나무 가로수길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어 벚꽃 축제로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엠비씨티비 구해줘 홈즈에 방영되었던 건축주께서 직접 시공한 계피하우스 전원주택인데요. 잠시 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특한 디자인과 편리한 설계와 친환경 소재로 마감되어 있어 건강에도 좋고 또 편리성과 예술성까지 겸비한 만족도가 아주 높은 차별화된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 약 열네 세대로 조성되어 있는 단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단지는 뒷산이 어머니 품속처럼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아늑한 단지로서 부지 면적은 오백칠십팔 제곱미터로 백칠십오 평인데요. 그 중에 대지 전용 면적이 백오십팔 평이고 도로 지분이 열일곱 평 있습니다. 주택은 백육십 점 오삼 제곱미터로 사십구 평이지만 실사용 면적은 오십삼 평 정도 되는 럭셔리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또 이곳은 여주와 이천의 경계지점에 위치하고 있어 동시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곳으로서 수도권으로의 접근성도 좋은 곳이고요. 또 방 네 개와 카페룸 하나와 태양광과 상수도와 오폐수는 하수종말 처리장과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 집안에 정화조가 없는 쾌적한 남향집입니다. 건물 구조는 목조주택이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향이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주차는 세대 가능하고 매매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계피의 효능은 건강을 위한 마법 같은 향신료라 할 정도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오랫동안 다양한 요리와 한약재로 주로 사용되어 왔지만 그 계피가루와 천연점토를 이용해서 천연 미장대가 탄생되었는데요. 본 매물은 그 계피의 좋은 효능을 살려서 자연의 에너지를 재현한 계피 하우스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연결되는 단지 내 도로 모습인데요. 육 미터로 아스콘 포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정보를 말씀드리면 버스 정류장은 도보 오 분 거리이고 농협과 하나로마트 면사무소 자차 사 분, 경강선 세종대왕릉역은 자차 십이 분이고요. 이천시 백서면 소재지는 자차 오 분 거리고 북여주 아이씨와 흥천이포 아이씨는 자차 구 분 거리, 또 여주 시내는 자차 약 이십 분 소요되는 곳입니다. 무인 택배함과 우편함이 나란히 설치되어 있는 이 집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문 입구에는 차량 두 대까지 여유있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확보되었는데요. 튼튼하게 지붕을 설치해서 차량 관리하시기도 용이하겠고요. 천장에는 센서 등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바짝 대시면 세 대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주차장 우측으로는 대문이 아주 넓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창고가 나오는데요. 번호키 도어락이 장착된 철문을 열어보면 상당히 넓은 창고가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선반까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쓰여지는 자재들을 이곳에 보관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기반시설이 비교적 좋은 편인데요. 주택 뒤쪽을 보시면 충전식 벌크형 엘피지 가스통과 게이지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또 광역상수도와 오폐수까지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정화조가 없는 쾌적한 단지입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활엽수나무가 많은 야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신선한 공기와 함께 아름다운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으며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대문 쪽으로 다시 왔는데요. 대문은 네 폭짜리로 아주 넓게 시공되어 있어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설치되었고, 대문 좌측벽을 보시면 씨씨티비가 설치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우측으로는 인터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문을 열면 현무암과 자갈을 깔아놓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도 주차가 가능하실 것 같고 또 그 위쪽을 보시면 지붕을 씌우기 용이하도록 서까래처럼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대지 전용 면적만 백오십팔 평에 넓은 크기의 잔디 정원이 반듯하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마당이 워낙 넓다 보니 정원 가장자리에는 다양한 정원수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일부에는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텃밭에는 반려견들이 마음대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철제로 만든 쪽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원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반려견들이 뛰어놀기 좋은 모습이고요. 특히 텃밭 좌측으로는 반려견을 키우실 수 있도록 널찍하게 만들어 놓은 반려견 집도 이렇게 지어 놓으셨습니다. 정원 코너 부분에는 부동수전이 설치된 야외 수도시설도 보이고 있고 또 정원 가장자리에는 외부에서 들여다 보이지 않도록 촘촘한 펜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웃집과는 어느 정도 동간거리도 있고 단차가 있기 때문에 크게 사생활 침해를 받거나 조망권을 해치는 일은 없을 것 같고, 또 그 안쪽으로는 소나무를 비롯해서 공작단풍과 셀렉스와 주목나무 등 조경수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정원에서 바라본 주택 정면 모습인데요. 지붕 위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요금 부담 없이 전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 또 정남향에 가까운 목조주택으로서 목조주택 특유의 단열성도 아주 좋아서 연료비 걱정은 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석재 타일이 동그랗게 깔아져 있는 곳에 검정색 커버가 씌워진 불멍이 보이고 있는데요. 거실창 앞쪽으로는 바베큐 파티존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게 시공된 데크 위에는 테이블 두 개와 의자들이 놓여져 있고요. 그 위쪽에는 렉산으로 시공된 비가림 시설을 해 놓았기 때문에 대가족이 모여서 가족 행사를 하시더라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어서 정면으로는 넓은 가제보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사방에 유리창을 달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이 가득한 정원 모습인데요. 바베큐 파티존 좌측을 보시면 공작단풍나무가 식재되었는데요. 이 나무에는 태양광으로 작동되는 줄등을 달아서 아름다운 야경을 즐길 수 있도록 했고, 또 바람결에 들려오는 청아한 풍경 소리를 들으며 행복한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디딤석을 따라 현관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주택 앞쪽으로는 현무암 데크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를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포치가 시공되어 있는 방화문을 열고 들어가서 내부 전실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히 튼튼하게 제작된 방화문을 열면 바닥에는 벌집 문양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또 일과소등 스위치와 전기통신 단자함이 설치된 우측벽을 보시면 계피가루를 섞은 토로로 현관벽을 마감했는데요. 이 토로 같은 경우는 살충과 탈취와 습도 조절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좌측으로는 전신 거울이 들어간 네 칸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었고요. 하단부에 조명등이 들어가 있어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블랙톤의 프레임으로 제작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우측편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일자 형태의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일 층의 바닥 면적은 삼십 평으로 건축이 되었고 일 층 내부 구조는 침실 두 개와 욕실 하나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이 배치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살펴보실 곳은 일 층의 거실입니다. 주방과 거실 바닥은 열전도율이 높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었고요. 도배는 실크벽지로 했고 아트월에는 계피가루가 들어간 토로로 시공되었고요. 거실 천장은 층고를 높이고 라인 조명을 삼 단으로 시공해서 굉장히 아름답고 개방감과 예술성이 돋보이는 거실입니다. 남향으로 설치된 거실창은 단열과 방음성이 우수한 엘지하우시스 제품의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창이 이면으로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을 조금 더 극대화했고 거실 입구 쪽에는 터치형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있고요. 또 두 개의 선반을 수직으로 설치하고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상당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거실 우측으로는 허니콤 블라인드가 설치된 세 개의 채광창을 설치해서 하루 종일 따사로운 햇볕이 머물도록 했고요. 거실에서 주방 쪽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굉장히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거실 아트 월 쪽을 보시면 계피가루와 천연점토로 벽을 꾸몄는데요. 이 토로 같은 경우는 원적외선을 방출하고 유해물질 흡수 및 분해 효과와 공기 청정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 우리 몸에도 상당히 유익한 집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곳에는 티비와 거실장을 놓을 수 있도록 전기 콘센트와 통신선까지 설치되어 있고 모서리 쪽에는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거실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 데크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출입문을 열고 나오면 렉산으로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는 바베큐 파티존과 가제보가 설치된 공간으로 자유롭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주방인데요. 주방 싱크대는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모양으로 설치되어 있고 주방 입구에는 육 인용 식탁까지 무리 없이 배치가 가능한 다이닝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사, 오인 가족이 거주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널찍하게 구조가 잘 나와 있는 주택입니다. 아트 월과 주방 사이에 있는 벽 쪽을 보시면 실용성과 장식미를 겸비한 전기 벽난로가 설치되었는데요. 실제 불꽃처럼 생동감 있게 표현함으로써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을 뿐만 아니라 온풍 기능이 있어 난방 효과까지 볼 수 있는데요. 이 전기 벽난로는 태양광 시설이 인입되었기 때문에 전기료 부담을 줄이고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주방 쪽을 살펴보실 텐데요. 조리대에는 삼 구짜리 하이브리드 인덕션과 닥트형 후드가 설치되었고 그 옆쪽에는 사각형의 대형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모던한 메탈 느낌의 소재를 사용해서 아주 깨끗하고 고급스러움을 더한 모습이고요. 상하부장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비교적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광 환기창도 넓게 잘 설치가 되어 있어 음식 냄새 배출도 용이하도록 시공되었고요. 키 큰 장에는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을 놓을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접이식 문이 설치되어 있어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할 뿐만 아니라 문을 닫아 놓으면 아주 깔끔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방 천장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을 하고 바리솔 전등과 라인 조명이 매립되어 있어 환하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싱크대에는 대형 냉장고장 한 개가 확보되었는데요. 김치냉장고는 잠시 후에 보실 다용도실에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바로 옆쪽을 보시면 히든도어가 설치되었는데요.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방의 연장선으로 쓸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요. 아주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경동나비엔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보조주방처럼 쓸 수 있도록 수납장도 설치되었는데요. 이곳에는 애벌빨래를 할 수 있는 싱크볼과 엘피지 가스용 쿡탑이 설치되었고 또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는 쾌적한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가전제품들을 설치하시더라도 지장이 없도록 약간 높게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반대편 쪽으로 김치냉장고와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설치하시기가 용이하겠습니다. 이어서 확인하실 곳은 중문 들어오셔서 왼쪽에 위치해 있는 공간인데요. 이곳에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미니 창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나와 바로 우측으로 돌아서면 장식형 수납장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좌측으로는 일 층 공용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입구 쪽부터 보시면 좌변기와 물때가 끼지 않도록 띄움 시공된 반다리 세면대와 거울이 부착된 슬라이딩 수건장과 환풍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채광 환기창이 낮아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도록 했고요. 또 샤워용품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는 샤워기 세트가 설치되어 있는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서 나와 바로 우측으로 설치된 여닫이 문을 열어보면 계단 아랫부분을 활용한 미니 창고가 나오는데요. 안쪽까지 깊기 때문에 웬만한 잔품들을 보관하고 수납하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창고가 있습니다. 계단 입구 쪽으로 두 개의 문이 나란히 보이고 있죠. 이곳은 일 층에 배치된 두 개의 침실문인데요. 침실은 일 층에 두 개와 이 층에 두 개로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먼저 좌측에 있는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요. 이곳은 안방으로 쓸 수 있는 메인방입니다. 이 방에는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이 여덟 칸으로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상부에는 연한 라인 조명 등이 들어가 있어 좀 더 아늑함이 느껴지는 방이고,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었는데요. 이렇게 방마다 벽걸이 에어컨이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바리솔 전등과 화재 탐지기가 설치되었고, 남향쪽으로 설치된 창문으로 고운 햇살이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와 앉아 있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설치된 채광 환기창을 열어보면 넓은 정원이 멋지게 들어오는 방이고요. 그리고 또 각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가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나가 좌측으로 돌아서면 일 층 두 번째 침실이 나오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일 층에 방 두 개가 있는 구조를 많이들 선호하시는 추세이기 때문에 본 매물은 요즘 트렌드에 잘 부합하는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문 손잡이도 보시면 세련되고 편리하게 설치되었는데요. 살짝만 누르시면 열립니다. 두 번째 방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방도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이 방에도 채광 환기창과 벽걸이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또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가구 배치하시기가 용이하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아이들 놀이방이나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서재로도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방인데요. 각자 취향에 맞게 쓰실 수 있는 멀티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마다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 추가적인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방 창문은 대문 쪽이 보이는 방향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채광과 조망권이 모두 확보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발판을 보시면 튼튼한 멀바우 계단으로 시공되었고요. 이 층으로 오르는 계단벽을 보시면 이곳에도 계피가루가 들어간 토로로 시공되었는데요. 마치 럭셔리한 갤러리에 온 듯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주었습니다.
이 계단실 같은 경우는 시각적으로도 웅장해 보이지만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천연자재로 시공되었다는 장점이 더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본 매물은 건강을 위해서 특별하게 설계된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와서 뒤돌아본 모습인데요. 세로형 채광 환기창까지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어 채광과 조망권까지 잘 확보를 했고요. 활기차고 생동감이 느껴지는 멋진 계단실입니다. 이 층의 공부상 면적은 열아홉 평으로 되어 있으나 실제 사용 면적은 약 스물세 평 정도로 되어 있고요. 이 층 구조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거실과 미니 주방과 홈카페 공간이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가족실로 쓸 수 있는 거실 쪽을 보시겠습니다. 이 가족실 같은 경우는 좌측 벽면을 파벽으로 마감을 했고요. 천장에도 우물형으로 아름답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 아주 예쁜 카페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테이블 세트를 놓으시고 홈바처럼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거실 안쪽으로는 싱크볼과 수전이 들어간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수납장 위에도 와인장을 거꾸로 걸어놓은 듯한 모습으로 전등을 달아놓았는데요. 참으로 분위기 있어 보이는 공간입니다. 채광 환기창은 주택 뒤쪽이 조망되도록 설치되어 있는데요. 숲비와 함께 시원하게 트인 전원의 풍경을 늘 감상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이곳은 매수자분의 취향에 맞춰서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이즈도 제법 넓게 잘 나와 있고 또 개방감도 상당히 좋은 이 층의 가족실인데요. 여기에서 내려다본 거실을 보시면 상당히 웅장함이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 거실 쪽에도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었고요. 이어서 보실 곳은 내부형 테라스로 활용하실 수 있는 홈카페 공간입니다. 이 층 거실 쪽에서 나와 좌측으로 돌아서면 진출입 문이 설치되어 있어 열고 들어왔는데요. 바닥에는 무늬목과 하얀색 자갈을 깔아 더욱더 운치 있는 모습이고 또 스포트라이트와 티탁자 세트가 홈바처럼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 전체를 깔끔하게 기둥과 샤시창호를 달아 사계절 내내 이용할 수 있도록 시공되었는데요. 참으로 예쁘게 꾸며진 공간입니다. 이곳은 가족들이 모여서 담소도 나누고 차도 마시며 독서도 할 수 있는 카페테리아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활용도가 아주 높은 공간인데요. 개방감도 우수하고 채광과 조망권까지 잘 확보되었고요. 공간도 비교적 넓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계단실 우측으로 배치된 이 층 첫 번째 방을 보실 텐데요. 이 방도 역시 작지 않은 크기로 잘 나와 있는 방으로서 이 층의 메인 방으로 쓸 수 있도록 드레스룸이 확보되어 있는 방이고요. 천장에도 우물형으로 해서 차분하고 은은한 라인 조명으로 온화한 느낌이 들도록 했습니다. 이 방에도 벽걸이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었고 채광 환기창은 이 층의 테라스 쪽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대형 가구들까지도 들어갈 수 있도록 양개형 문을 달아놓은 드레스룸이 배치되었는데요. 이 드레스룸 안에는 거울과 화장대를 비롯해서 행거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붙박이장까지 별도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사계절 의류까지도 충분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 안에도 출입문 좌측으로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도 잘 되도록 시공되었습니다. 이 방에서 나가 계단실을 지나 건너편 쪽으로 가면 욕실 하나와 방 하나가 배치되었는데요. 욕실 입구 쪽을 보시면 거울 달린 예쁜 수납장을 설치해 공간 활용성을 높였는데요. 상부장에는 욕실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했고요. 하부장 안에는 보일러 분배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좌측으로 설치된 이 층 공용욕실 모습인데요. 천장을 보시면 편백나무로 해서 우물형으로 예쁘게 디자인되었는데요. 주광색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 더욱더 온화한 모습으로 연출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넓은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편안하게 샤워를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이 욕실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된 채광 환기창이 넓게 잘 시공되었고요. 욕조 위에는 샤워 용품들을 올려놓고 쓸 수 있도록 편리한 선반과 샤워기 세트와 환풍구까지 잘 설치되었고 입구 쪽으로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이 부착된 넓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서 나가 좌측으로 돌아서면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이 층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방은 일 층에 두 개와 이 층에 두 개로 총 네 개가 있는데요. 이 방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잘 나와 있는 방입니다. 이 방에도 벽걸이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과 책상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서재로 쓰셔도 좋고 또는 아이들 공부방으로 쓰셔도 아주 좋은 방이고요. 이 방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된 넓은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해줘 홈즈에 방영되었던 유명한 건축가가 직접 시공한 럭셔리한 계피하우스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독특한 디자인과 편리한 설계와 친환경 소재로 마감되어 있어 건강에도 좋고 편리성과 예술성까지 겸비한 만족도가 아주 높은 차별화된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여주와 이천 동시생활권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수도권으로의 접근성까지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일교차가 심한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열어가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